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바이오니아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흐름이 막 그렇게 좋은 흐름이 연출이 되거나 그러진 않고 있습니다. 결국은 육십일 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중바닥을 형성하기 위한 지금 하락 구간이 좀 나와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요게 언저리 근처 요 라인이죠. 여기를 이탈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조금 기분 나쁘게 음봉이 세 개가 좀 만들어졌죠. 이 음봉 세 개에서 외인들이 매도 물량이 꾸준하게 나와줬다라는 거, 그게 조금 기분이 나쁘긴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끌어올리고 있는 이 육십일 선이 있고요. 이전에 형성됐던 팔월 초에 형성됐던 저점 라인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라인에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크게 밀리기보다는 요 언저리 구간에서 지지하는 모습이 한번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만약에 그 모습이 내가 딱 선을 그어서 여기에서 딱 지지가 나온다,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오늘 보여줬던 요 모습은 지지다 라고 좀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내일이 또 중요할 것 같은데, 내일 음봉으로 밀리면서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사음봉을 형성을 하고 그냥 말 그대로 눈에 보이는 지지 라인의 지지 역할을 테스트하는 모습이 연출될 거고, 만약에 여기 라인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없이 옆으로 눕는 단봉이 형성이 된다든지 아니면 뭐 V자 반등이라고 해서 이렇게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아, 여기는 이미 지지했다, 그러면은 이중바닥을 형성하기 위한 어느 액션이 좀 나와주지 않을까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원래대로라면은 우리가 조금 더 긍정적으로 놓고 보면 여기서 짝꿍댕이 어, 이중바닥을 형성하고 요 라인을 돌파하는 이 양봉의 모습이 형성이 됐고, 이 양봉에서는 나름 괜찮다 그렇게 좀 판단을 했는데 바로 이렇게 삼 일 동안 밀어버렸다 라고 좀 보시면은, 아, 이 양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의미를 해석하기 조금 이르다 라고 좀 봐주시면 됩니다. 그나마 우리가 조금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은 여기에서 지금 물량들이 쌓여있던 것들을 여기에서 꼬리에서 어느 정도 훼손을 시켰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에는 여기서 올라가는 것보다 여기서 조금 더 가볍게 움직일 가능성은 있다. 이 정도까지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외인들이 매도 물량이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어요. 물론 물량이 굉장히 크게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쉬지 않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연기금인 매수 물량이 들어오고 있는데, 아, 나가는 외인들의 매도 물량에 비해서 턱없이 부족하죠. 예, 그러다 보니까 주가의 방어라든지 지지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다. 개인들은 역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 보면은요, 외인들이 매수할 때는 주가가 우상향이라든지 빨간색 봉들이 많아요. 근데 개인들이 매수하기 시작하면서, 어, 파란색 봉들이 좀 많아지기 시작을 했죠.
그러면 우리가 수급적인 부분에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아, 외인이 매수가 들어와야지 이 바이오니아가 양봉이 나올 확률이 높겠구나. 그거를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잠정치라든지 뭐 이런 것들, 수급들 한 번씩 체크를 하면서 좀 예상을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내일, 내일 매수 물량이 조금 들어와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오늘 지지라인을 형성을 했다. 어, 두 번째 꼭지점, 두 번째 바닥을 형성을 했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밀리지 않기 위해서 좀 드랍이 나올 때 받쳐주는 부분, 그거를 외인들이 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한 번 더 음봉이 나올 가능성은 있는데 그거는 일단 뭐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겠죠. 자, 그래서 여기 언저리 구간에서 우리가 작은 이중바닥을 노렸지만 여기선 실패를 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조금 더 커다란 이중바닥을 노리는 모습들이 연출될 거예요. 다시 한번 이십일선과 삼만 오천 원 라인을 돌파하는지 그 모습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이런 상태에서 움직임이 나왔다라고 하면 우리가 여기까지는 끌고 가볼 것 같은데 그 모습이 아니잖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지금 이 박스권 안에서 순차적으로 잡아갔다라고 하면은 평단이 여기 언저리가 될 겁니다. 그래서 반등이 나왔을 때 우리 삼만 칠천오백 원 라인 구간에서 물량을 조금 정리하자 라는 관점으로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 라인을 더 돌파할 수도 있겠죠. 일단은 여기 라인에서 터치하면은 물량을 좀 정리하고 눌리는 구간이 형성이 되든지 돌파 후에 눌리는 모습이 형성이 되든지 이 포인트를 다시 한번 좀 잡아가자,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서는 내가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꾸준하게 잘 접근을 했다라고 하면은 손실폭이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반등이 나왔을 때 약세권으로 전환이 되면서 거기서 물량을 좀 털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 허브경제TV 홈페이지 오시면은요, 카톡 친구 추가하는 방법이 있죠. 에이치알비 이공일구 입력하시고요. 친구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궁금한 거 있다든지 아니면 문의할 거 있다든지 무료 체험이라든지 무료 추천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면 저희한테 다 요청해 놓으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저 이벤트 다음 주 금요일까지입니다. 며칠 안 남았죠? 요거 굉장히 큰 폭으로 할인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꼭 챙겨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할게요. 영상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